반려동물 급식기의 혁명, 편리한 앱연동으로 급식이 쉬워진다. 안녕 여러분. 두 마리도 문제없어. 자동급식의 혁신이 여기 왔어요. 두 마리 반려동물 키우면서 사료 챙기기 힘들었다면 주목! 요즘 바쁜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한 유에스비 선을 자랑하는 제품이 나타났죠. 바로 트래들 자동 급식기, 두 마리 친구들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이라니까요. 멋진 스테인리스 재질과 화이트 컬러의 외관, 그리고 세척도 뚝딱 할 수 있는 도자기 그릇까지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유에스비 선은 견고해서 오래 쓸 수 있고요. 분리형 디자인이라 세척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일상이 더 편해져요. 바쁜 나날에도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늘 신선한 사료를 줄 수 있어 안심이에요. 트래들 급식기로 반려동물 배식을 자동화하고 삶의 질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자고요. 반려동물 급식, 이제 스마트하게 하자. 바쁜 일상에 반려동물 밥 챙기기 힘드셨나요? 위생 문제나 외출할 때 걱정되셨죠? 페블펫 와이파이 앱 연동 강아지 고양이 애견 스마트 자동급식기 아이피에프 더블유 백으로 다 해결하세요. 스마트폰 앱으로 원하는 시간에 딱 맞춰 사료 줄 수 있으니까 시간 걱정 없이 우리 아이들 밥 챙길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식기로 위생도 철저하고 사료통 제습 기능 덕분에 항상 신선한 사료 제공 가능. 유에스비 연결이나 건전지 사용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이고 높이 조절 받침대로 맞춤 설치까지 완벽. 이제 페블펫 아이피에프 더블유 백으로 반려동물밥 걱정 끝내보세요. Hello 친구들, 넉넉한 반자동 급식기로 편리함 한가득이라고 들어봤어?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우리 바쁜 주인님들이 정해진 시간에 사료 주기 힘들잖아. 그리고 외출할 때도 걱정이 많고, 그래서 딩동펫 대용량 반자동 급식기 이 종 세트를 소개할게. 이거 진짜 짱이야. 자동으로 밥 줄 수 있어서 바쁜 와중에도 우리 애기들 밥 걱정 뚝. 그리고 대용량이라서 사료 잔뜩 넣어도 오케이. 물통이랑 사료통은 딱딱 분리돼서 세척도 엄청 쉬워요. 플라스틱 본체라 튼튼해서 막 써도 문제 없어. 다양한 사이즈의 귀여운 친구들이 있는 집에 찰떡. 식사가 걱정거리였던 주인님들한테 딱 좋아. 이제 딩동펫 급식기로 우리 냥냥이 멍멍이랑 더 즐거운 시간 보내보자고요.